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오늘은 알면 알수록 신기한 제논의 이야기입니다. 전에 한번 살짝 알아봤을 때도 이게 뭐지? 할 정도로 복잡한 캐릭터였습니다. 그래도 제대로 파헤쳐 보기로 결심한 이상 오늘 또 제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략에 들어가기 전에 제논이 조금 복잡한 캐릭터라서 틀린 부분이나 좀 더 좋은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재미를 혼내주세요. 그럼 바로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제논은 INT를 제외한 3개의 스탯을 주stat으로 쓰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흔히들 재래기통으로 부르지만 고학을 보고 재래기통을 위한 템들을 사기 위해서 긴 말을 날리면 아니 진짜 제논이잖아. 어차피 이거 아니면 따로 살 것도 없잖아. 이런 식으로 덤탱이를 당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애초에 아이템 추업의 경우 돈을 얼마나 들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순전히 운빨이라서 제논의 경우에는 다른 직업에 비해서 추업이 더 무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스탯창을 보시면 정말 무섭게 3개의 스탯을 올리라고 강요하는 것 같습니다. 스탠스형은 힘이라고 보시면 되고 내성형은 덱스이고 회피율형은 luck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진짜 스탯만 봐도 하기 싫다 이럴 수도 있는데 다행히 뭔가 엄청난 수학적 두뇌를 요하지는 않습니다. 200까지는 자동 분배를 하시고 200 이후는 아이템 잠재 능력 중에서 가장 비중이 많은 스탯을 자동 분배를 하면 됩니다. 스탯을 해결했으니까 바로 아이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이템의 경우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도적 luck템이나 해적 덱스템인데 두 개의 템들이 각각 장점이 다 있습니다. 도적 luck템의 경우 도적이 해적보다는 인기 직업이기 때문에 물량이 많고 나중에 처분할 때도 잘 팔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적 덱스템의 경우 원하는 물량을 찾기는 힘들지만 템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원하는 물량만 찾는다면 최고의 선택입니다. 아니 이렇게 선택하고 싶어도 물량이 없는데 직작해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는 단호하게 안돼요라고 말하겠습니다. 우선 추업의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했듯이 돈의 문제라기보다는 메이플 신이 점지해주시는 그런 비과학적인 운빨이다 라고 말해드렸습니다. 물론 현돈 몇천만으로 추업만 주구장창 하신다면 원하는 추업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못 얻게 되면 여러분에게 무엇이 남죠? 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추업이 괜찮은 노작템을 사는 게 제논의 첫걸음입니다. 도적템과 해적템 중에서 원하는 노작템을 얻으셨다면 이제 어떻게 작을 해야 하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제논의 경우 주문의 흔적으로 작을 하면 효율이 떨어져서 증폭작, 놀긍작, 방공작을 해야 합니다. 이벤트 코인샵에 놀라운 긍정의 혼돈 주문서가 나왔다면 놀긍작 하세요 하겠는데 이번처럼 안 나오게 되면 골드애플에서 나오는 증폭 주문서나 방어구 공격력 주문서를 사용해서 작을 해야 합니다. 재래기통이 아니라 무슨 카드값 나가는 것처럼 돈이 많이 드니까 이쯤 되면 내가 제논을 키우는 건지 그냥 제논이 되는 건지 구분이 안 가기 시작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작을 끝냈으면 이제 스타포스를 해야 합니다. 메소가 많이 들겠죠? 그런데 여기서 제논 유저들은 한 번 더 좌절을 하게 됩니다. 바로 놀장강의 등장입니다. 놀장강은 제논을 위해서 만들어진 주문서라고 할 만큼 제논에게는 최고의 주문서입니다. 문제는 이 놀장강이 지금은 단종이 된 상태입니다. 놀장강을 만든 오한별 디렉터가 오피셜로 절대로 다시 안 푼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아니 그럼 지금 파는 놀장강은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메이플의 동접자가 몇십만 명이었기 때문에 아직도 놀장강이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나오고 있지만 이것도 요즘 마를 기미를 보이는지 장당 5만원 이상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장강을 사도 문제인 게 놀장강을 붙이기 위해서 Protect Shield와 Recovery Shield를 사서 발라줘야 해서 또 돈이 엄청 깨집니다. 템셋도 기존의 템셋에서 빗나가는데 3카 5앱의 효율이 생각보다 안 좋기 때문에 카루타 타일런트 마일 세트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카루타 타일 마일의 경우 예전에는 매물이 좀 있었지만 요즘은 매물이 조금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피케인을 넣고 1 아케인 5 앱솔로 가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힘겹게 템셋이 끝났습니다. 이제 뭐가 남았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잠재 능력입니다. 큐브를 질러줘야 합니다. 잠재 능력은 all stat을 위주로 뽑아주시면 되는데 문제는 주stat에 비해서 all stat은 잘 나오지 않는 잠재 능력입니다. 수치도 주stat보다 낮게 나오는데 에픽일 때 all stat이 3%, 유니크는 6%, 레전더리는 9%가 나옵니다. 흔히들 앞서 선택한 직업의 템에 맞는 주stat 두 줄과 all stat을 고르는데 all stat이 두 줄만 나오셔도 만세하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와도 약간 어지러운데 아직 additional 잠재가 남아있습니다. 1순위는 all stat이고 2순위는 공격력 스탯입니다. 아니 이게 캐릭이야 돈이야 이럴 수도 있는데 유니온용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그냥 도적 캐릭처럼 템셋을 하고 키우시면 되니까 앞서 말한 거는 다 잊어도 되겠습니다. 레드 선 제논의 경우 이동 스킬이 정말 좋은데 1차 Sudden Propel은 2단 점프를 넘어서 3단 점프를 할 수 있는데 보통의 도적보다 먼 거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2차 스킬인 Quicksilver Sword 도약이라는 윗점프 스킬이 있어서 200 이전에도 사냥터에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3차 Diagonal Chase는 대각선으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Diagonal Chase는 Super Stance 효과도 추가로 붙어 있어서 유용한 스킬이지만 이동 중에 공격을 하기 때문에 공격 반사에 적이 있다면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지면에서 사용할 때는 두 번 연속으로 이동이 가능해서 배고픈 무토나 스피릿 세이버에서 정말 큰 힘을 발휘합니다. 기본 스킬인 Aviation Liberty는 30초간 채공을 할 수 있어서 스우의 전기줄 같은 패턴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하이퍼 스킬인 Meltdown Explosion은 최대 15명의 적에게 900% 데미지로 6번 공격하고 10초 동안 방어력 30%를 감소시킵니다. 시전 중 무적이고 추가로 사용 후 25초간 데미지 10%가 증가합니다. 재사용 대기시간이 50초라서 무적기로도 활용도가 좋은 스킬입니다. 제논의 사냥은 최근에 후딜이 조금 사라지고 범위도 약간 좋아져서 나쁘지 않게 상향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넓은 맵에서 사냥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4차 스킬인 Puzzle of Masquerade의 포격과 폭격을 사냥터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자본의 경우 3차 Combat Switching 격추를 사용하는데 아르카나 동익길 기준으로 포스뻥 1.5배를 받고 스공이 750만 정도가 되며 격추로 one kill 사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통은 800만 이상의 아르카나에서 격추 one kill 사냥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빌리티는 버프 지속을 50으로 맞추시면 5parts 무한 지속이 가능해서 버프 지속이 부족하시면 맞추시는 게 좋고, 그렇지 않다면 크악이 45%라서 보공이나 크악을 우선적으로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첫째 줄 보공은 20%가 최고 수치입니다. 30%가 안 나왔다고 돌리시면 안됩니다. Bind 스킬인 Confine Entangle은 최대 15명의 적에게 700% 데미지로 4번 공격하고 100% 확률로 대상의 모든 버프를 해제하고 10초 동안 bind를 겁니다. 모전의 매직 크래쉬처럼 공격 반사와 공격 무효화를 제외한 모든 버프를 해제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직 크래쉬처럼 보스가 공반이나 공무를 쓰기 전에 쓰면 공반이나 공무 스킬을 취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5차 스킬들을 살펴보면 5차 메가 스매셔는 30레벨 기준 최대 8초 동안 최대 15명의 적을 600%의 데미지로 6번 공격하고 공격 중에 무적인 극딜 스킬입니다. 최대 40초 동안 차지하면 8초가 추가되어서 총 16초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스킬을 차지하면서 움직일 수 없어서 시드링 중 리레링이랑 궁합이 좋은 스킬입니다. 차지 중에 움직일 수 없는 대신에 무적이라서 도적 공용 스킬인 Ready to Die와 MP 회복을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5차 Overload Mode와 조합이 좋은 극딜 스킬입니다. 예전에는 Mega Smasher, Overload Mode, Seed Ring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전부 달라서 타이밍을 잡기가 조금 힘들었지만 패치를 통해서 홀로그램 그래비티를 제외한 5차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180초가 되었기 때문에 극딜 타이밍을 맞추기도 더 쉬워졌습니다. 5차 Overload Mode는 30레벨 기준 1초마다 스킬 시전 시 최대 MP의 1% 플러스 200을 지속적으로 소비하고 초과 에너지 20을 충전하는데 에너지 충전 시간이 절반으로 감소하고 초과 충전한 에너지당 최종 데미지 1%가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면 보이시는 에너지 칸이 40이 되면 all stat 40%, 최종 데미지 20% 증가라는 고효율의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Overload Mode의 사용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순서이지만 보스마다 다르기 때문에 유튜브의 제논 보스 영상을 한번 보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플라즈마 전류가 랜덤한 주기로 발생하는데 최대 10명의 적을 1560%의 데미지로 6번 공격합니다. 5차 홀로그램 그래비티 융합은 30레벨 기준 30초 동안 홀로그램 필드를 생성하고 볼이 홀로그램 필드에 닿을 때마다 최대 10명의 적을 2750%의 데미지로 한번 공격을 하며 볼의 몬스터가 닿을 때에도 동일한 데미지를 줍니다. 홀로그램 필드 안에 파티원에게 데미지가 20% 증가하는 buff를 주고 필드 안에 파티원이 회피를 할 때 supply 에너지 1개가 충전이 되는 스킬입니다. 추가로 제논이 홀로그램 필드 안에 있을 때에는 이지스 시스템으로 발사되는 미사일 8개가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마지막으로 코어 강화를 살펴보면 제논은 총 코어 수가 14개로 유효 코어를 뽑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제논의 필수 코어는 퍼지론 Masquerade, Blade Dancing, Hologram Gravity 총 3개입니다. 코어 칸이 부족한 편이라서 필수 코어를 제외하고 나머지 칸들은 선택적으로 코어 강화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스용으로 Pinpoint, Triangle, Meltdown Explosion을 코어 강화해서 사용해주시고 사냥용으로는 이지스, Combat Switching, Diagonal Chase를 코강해서 용도에 맞게 switching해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냥용으로 하는 코강이 부담스러우시면 Diagonal Chase만 강화해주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5차 스킬은 Mega Smasher를 최우선적으로 코어 강화해주시고 5차 Overload 모드의 경우 스킬 레벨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여유가 되실 때 코어 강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논의 경우 Ready to Die, Loaded Dice 같이 공용 스킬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코어 칸이 부족할 수 있어서 처음에는 3중첩 6코어를 사용하시다가 추후에 여유가 되시면 2중첩 4코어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의 반이 제논의 어려움을 과몰입해서 말한 것 같습니다. 제가 말했듯이 고자본용 캐릭터이지만 고자본용으로도 고개가 가로로 저어질 만큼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 캐릭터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패치들을 보면 운영자분들이 확실하게 문제점을 인식한 벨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템셋만 제대로 맞추신다면 제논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메이플월드에서 유일한 서울 출신 키네시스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